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매일 책 읽어주는 모티로그입니다. 어, 오늘도 인공지능에 대해서 여러분과 또 공유해 볼 건데요. 어, 오늘은 인공지능에도 만약 우리 사람처럼 유한한 수명이 있다면 과연 어떤 변화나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을지 그런 내용이 있어서요. 여러분과 또 한번 공유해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향해. 우리는 어릴 때부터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삶을 마감하는 걸 지켜보며 성장한다. 그래서 삶이 무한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된다. 삶이 유한하다는 건 인간의 생각과 행동에 큰 영향을 끼쳐왔다. 인간은 사는 동안 끊임없이 판단하고 결정해야 하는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래서 좀 더 최선의 결과를 얻기 위해 감정이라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신호를 기반 삼아 진화했다. 그런데 만약 삶이 무한했다면 감정 자체가 필요할까? 인간은 자신의 수명에 대해 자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창조적인 시도와 함께 가치 판단을 한다. 머신러닝이 인간의 감정적 판단을 흉내내고 있을 뿐이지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다. 머신러닝은 인간과 다르게 자신의 존재가 유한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과 같은 감정이 있을 수 없다. 인공지능 판사는 자신의 선고가 원고나 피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제대로 인식하기 어렵다. 그저 수십억 번의 시도 중에서 가장 최선의 결과만 찾으면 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인간처럼 한 번의 창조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지도 않는다. 그러나 인간은 다가오는 죽음에 대한 절박함 속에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느낄 수 있다. 바로 이런 부분이 방향성이 없는 인공지능에게 인간이 더 해줘야 하는 가치다. 일본의 S사는 최근 직원들의 업무를 지원하는 인공지능 개발에 수천억 원을 투자했으나 성공하지 못했다. 알고 보니 업무 안에 가치 판단과 창조성을 필요로 하는 일들이 무척 많았던 것이다. 자신의 존재가 영원하고 수없이 많은 시도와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다고 믿는 인공지능보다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사람이 더 뛰어난 실적을 냈다. 어느 날 어린 딸과 병원 진료를 마치고 귀가하기 위해 택시를 탔다.
목적지 주소를 택시기사에게 알려줬는데 택시기사는 어느 지역에 목적지가 있는지 잘 알지 못했다. 택시기사는 달리던 택시를 멈춰 세우더니 자신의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애플리케이션에 주소를 입력했다. 하지만 입력한 주소까지 가는 길을 내비게이션이 찾지 못했다. 다시 택시기사는 한참 동안이나 헤매기 시작했고 지켜보던 나는 그가 계속 전체 주소 사이에 공백을 입력해야 되는 부분을 빼먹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곧 내가 대신 내비게이션에 주소를 입력해 주었고 그렇게 겨우 출발할 수 있었다. 차라리 내가 처음부터 택시에게 목적지를 알려주는 다른 서비스를 이용해 택시를 탔더라면 이렇게 번거로운 일은 없었을 것이다. 예정대로라면 집에 도착할 시간에 아이가 점심을 먹을 수 있었지만 집까지 도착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아이는 자꾸 졸기 시작했다. 딸이 택시 안에서 잠이 들어버리면 점심시간이 상당히 애매해져 버리기 때문에 나는 계속해서 말을 시키고 안아주며 잠을 못 자도록 했다. 집에 도착하자 택시기사는 아까는 주소를 한 번에 제대로 입력하지 못해서 미안했어요. 아기가 안 자도록 하느라고 아빠가 고생이 많았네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다. 이 말을 듣고 나니 조금이라도 짜증냈던 내가 더 미안해졌고 택시기사와 내가 뭔가 교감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 목적지를 한 번에 알아듣는 것은 분명히 인공지능 자율주행 택시가 훨씬 더 잘할 것이다. 하지만 미안함을 느끼고 아기를 먼저 키워본 선배로서 나의 고충을 공감하는 일은 어려울 것이다. 다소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더라도 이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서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걸 인공지능이 대신할 수 없다. 이것은 택시기사가 영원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인간이 삶의 유한함을 알고 있는 것이 인공지능과 결정적으로 다를 수 있는 이유라면 반대로 인공지능도 언젠가 자신의 존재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된다면 인간처럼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인공지능이 인간의 의도를 벗어나는 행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우려하고 있다. 페이스북의 최근 연구에서 인공지능끼리만 통하는 언어를 만든 것이 발견되어 화제가 된 적이 있다. 인공지능이 앞으로 스스로에게 수명을 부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자신들에게 더 유리하다는 걸 깨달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 인공지능도 자신의 존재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자각하게 되고 인간의 감정과 동일하지는 않겠지만 유사한 의미의 무언가를 느끼고 서로 공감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가칭 인공감정이라고 부른다면 인공감정을 윤활유로 하여 인공지능도 인간처럼 가치 판단을 하기 시작할 것이고 창조적인 시도를 할 것이다. 구글의 기술 부문 이사인 레이먼더 커즈와일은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 인공지능이 비약적으로 발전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특이점이 올 것으로 예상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에게 수명을 부여하는 시점이 곧 그 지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본다.